네, 안녕하세요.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저 금요일날 이렇게 미칠 듯한 폭등이 나타나고 있는데 하지만 슬금슬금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나서 약간 기분은 나쁩니다. 오늘도 화이팅! 자, 오늘은 빼빼로데이입니다. 그러니 여러분들 이제 집에 가실 때 꼭 빼빼로 하나씩 사들고 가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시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스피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합니다. 다만 슬금슬금 하락하는 모습이 살짝 마음에 안 들죠. 그런데 그 와중에 매동은 매우 좋네요. 개인이 무려 일조 원 매도, 외국인 기관 연기금은 그거를 전부 다 받아먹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그 와중에 연기금은 삼성전자, 엔씨소프트, 네이버, 에스케이하이닉스, 카카오, 엘지이노텍, 엘지화학, 한화솔루션, 반도체와 성장주 이쪽을 쓸어담는 걸 볼 수 있고요. 코스닥은 이 점 사 퍼센트 상승으로 나스닥이 무려 칠 퍼센트나 올랐는데 그거랑 비교하면 조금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. 다만 여기도 상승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고 외국인 기관이 크게 매수하고 있다는 거, 오늘 쭉 하락해서 완벽한 음봉으로 끝나지 않는 이상 다음 주도 조금 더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. 환율이 엄청 하락했습니다. 이십 원 하락해서 천삼백사십사 점 삼 원, 얼마 전에 천사백사십 원이었는데 그런데 그거를 그냥 확 뒤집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그리고 어제 급등한 미국, 오늘은 좀 빠질만 한데 그런데 현재 보합권을 만들고 있습니다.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의 삼천억대 매수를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의 주요 뉴스는 당연히 이걸 빼놓을 수 없습니다. 씨피아이가 칠 점 칠이 나왔다고 하죠. 그래서 미국 증시가 어제 엄청나게 폭등을 했고요. 과연 이 흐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, 일단은 다음 달에 에프오엠씨가 있고 그 다음에 다음 달에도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니까 그 전까지 이러한 상승 흐름이 조금씩 조금씩 이어나갈 수 있을지 관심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가총액 상용들은 당연히 전부 다 상승 중, 다만 아쉬운 거는 삼반은 보합권이고 그리고 대부분은 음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끝나면 꽤나 기분이 나쁘다고 볼 수 있겠죠. 오늘 강한 섹터는 사실상 전부 다지만 그 와중에 인터넷 대표주, 그리고 게임 관련주, 원자력 관련주, 카카오뱅크 관련주, 엔에프티 관련주, 이러한 성장주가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 그 반면 약한 섹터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엔씨 기준 외국인 매수하는 보자면은 카카오뱅크, 삼성전자, LG엔솔, 엘지화학, 엔씨소프트, 현대미포조선, 삼성전자 우, 엘지이노텍, 크래프톤, 삼성에스디아이를 매수합니다. 빠이요!